법무법인 온세상 대표 변호사인 김재련 변호사님께서 상담을 하게 된 시점부터 고소하게 된 과정까지 그리고 범죄 사실 개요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재련 변호사입니다. 어, 저희가 사건 진행한 일지를 시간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이일에 피해자를 일 차 상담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육일에 이 차 상담을 통해서 구체적인 피해 내용에 대해서 상세히 듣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무실에서 오월 이십칠일 이 차 상담이 끝난 하루 후부터 구체적으로 법률적인 검토를 시작해 나갔습니다. 이 사건 관련 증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피해자가 사용했던 핸드폰에 대해서, 어, 경찰에 임의 제출을 하기 전에 저희가 사적으로 포렌식을 했습니다. 그 포렌식을 통해서 일부 나온 자료는 수사기관에 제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범행 방법 중에 하나인 텔레그램을 통해서 문자를 보내거나 사진을 보낸 부분에 대해서는 피해자가, 어, 비서로 근무하는 동안에 이런 문자나 사진의 괴로움에 대해서 친구들에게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늦은 시간 친구들하고 함께 있을 때 이런 문자들이 오기도 했기 때문에 그 문자를 본 친구들도 현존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이런 지속적인 피해에 대해서, 어, 여러 차례에 걸쳐서 피해를 호소했었습니다. 평소 알고 지내던 기자에게도 텔레그램 문자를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친한 친구와 함께 있을 때 왔던 문자들을 그 친구가 아직까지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동료 공무원, 어, 전송받은 사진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성적 괴롭힘에 대해서 피해자는 비서관에게 부서를 옮겨줄 것을 요청하면서 언급을 한 적도 있습니다. 고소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월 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경에 서울지방경찰청에 고소장을 접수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고소장을 접수한 직후부터 그 다음 날, 즉 칠월 구일 오전 두 시 삼십 분, 새벽 두 시 삼십 분까지 고소인에 대한 일 차 진술 조사를 마쳤습니다. 고소장에 기재된 범죄 사실은 성폭력 특례법 위반입니다. 구체적으로는 통신매체를 이용한 음란행위, 업무상 위력에 의한 추행, 그리고 형법상의 강제추행 죄명입니다. 저희가 제출한 증거는 텔레그램 포렌식한 결과물, 그리고 피고소인이, 어, 피해자가 비서직을 그만둔 이후 올 이월 육일에, 어, 심야 비밀 대화를 초대한 증거도 제출을 했습니다.
이것이 그 텔레그램 비밀 대화방에 피해자를 초대한 내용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육일은 피해자가 비서로 근무하지 않고 다른 부서에서 전보 발령 나서 근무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가해자가 비서실에 근무하지도 않는 피해자에게 텔레그램으로 비밀 대화를 요구할 하등의 이유가 없는 시점이었습니다. 이 자료도 경찰에 제출하였습니다. 고소 이후의 상황입니다. 어, 저희가 새벽 두 시 삼십 분경까지 피해자 일 차 진술 조사를 마쳤는데요. 칠월 구일 오후부터 가해자가 실종됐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해자는 사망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저희는 오늘 오전 피해자에 대해서 온 오프라인 상으로 가해지고 있는 이 차 가해 행위에 대해서 추가 고소장을 서울지방경찰청에 접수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범죄 사실의 간략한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터넷 상에서는 피해자가 사직한 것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피해자는 이 사건 피해 발생 당시뿐만 아니라 이천이십 년 칠월 현재 대한민국의 공무원으로 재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피해자가 서울시장 비서실에서 비서직을 수행하게 된 경위입니다. 피해자는 공무원으로 임용이 되어서 서울시청이 아닌 다른 기관에서 근무하던 중이었는데 어느 날 오전 서울시청의 전화 연락을 받고 그날 오후 시장실 면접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서실 근무하라는 통보를 받아서 서울시장 근무실에서 사 년여 기간 동안 비서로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피해자는 시장 비서직으로 지원을 한 사실이 없었습니다. 범행 사실 관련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범행이 발생한 시기는 비서직을 수행하는 사 년의 기간, 그리고 피해자가 다른 부서로 발령이 난 이후에도 지속되었습니다. 범행이 발생한 장소는 시장의 집무실, 그리고 시장 집무실 내의 침실 등이었습니다. 상세한 방법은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개괄적인 방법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피해자에게 즐겁게 일하기 위해서 둘이 셀카를 찍자며 집무실에서 셀카를 촬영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셀카를 촬영할 때 신체적인 밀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의 무릎에 나 있는 멍을 보고 호호해 주겠다고 하면서 피해자의 무릎에 자신의 입술을 접촉하는 행위를 했습니다.
그리고 집무실 안에 있는 내실, 즉 침실로 피해자를 불러서 안아달라며 신체적인 접촉을 하고 아까 보여드렸듯이 텔레그램 비밀 대화방으로 초대를 해서 피해자에게 지속적으로 음란한 문자를 전송하고 속옷만 입은 사진을 전송하는 등 피해자를 성적, 성적으로 괴롭혀왔습니다. 이상입니다.